안녕하세요. 이현훈 교수의 경제포럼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아침 일어나서 여러 유튜브 영상을 보다 깜짝 놀랐어요. 어, 표영호 티비라고 하는 그런 방송에 제가 어, 최근에 출연했었는데 그 영상이 하나 올라왔더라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시청도 하시고 또 댓글도 굉장히 많이 다셨더라고요. 수백 건의 그런 댓글이 달려 있었고, 또 그래서 또 제 채널에 와 봤더니 또 많은 그 구독자 수가 그냥 늘어나 있고, 또 그러면서 많은 분들이 거기에 표영호 티비 타고 들어왔습니다 이러면서 많은 분들이 저의 채널을 와주시고 또 구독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너무 깜짝 놀랐는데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열광을 할까. 그래서 제가 그 영상을 제가 혼자 다시 한번 어, 전체적으로 한번 봤습니다. 그리고 보면서 아, 이거 정말 많은 분들이 이러한 부동산 문제, 너무 가격이 막 일방적으로 올라가는 문제, 정부의 여러 가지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정말 분노하고 계시구나, 그러한 것을 새삼 깨달았는데요. 그래서 오늘 그러한 영상 일부 제가 소개해 드리고, 그런 다음에 그 여러분들이 달아주신 그 댓글, 저의 채널 댓글이 아니라 <laughs> 표영호 티비의 그 영상에 붙어있는 그 댓글에 대해서 제가 일일이 답변을 못 드리니까 차라리 여기에서 그냥 모아서 좀 말씀을 좀 드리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한번 보시면 이게 지금 그 표지 화면이에요. 표영호 티비는 뭐 저보다 일단 구독자 수도 훨씬 더 많고요. 뭐 한 육칠십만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매번 영상 올라갈 때마다 최소한 뭐 십만, 이십만 정도 조회수가 이렇게 많은데, 이번에 제 영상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좀 보셨더라고요. 그래서 뭐 썸네일도 보니까 뭐 우리가 호구냐 뭐 이렇게 이공삼공 집을 사준다고요. 제가 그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뭐 그래서 제목도 이제 막 스무 살인데 무슨 집을 사라고 하느냐, 그래서 깜짝 놀랐다 뭐 이런 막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영상을 제가 간단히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그런 다음에 제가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부가 만약에 그런 정책금융을 안 하면 집값 올랐을까요? 제가 여쭤보고 싶어요. 다 정부가 띄운 거죠, 솔직히. 제가 이렇게 막, 아, 이현훈 교수가 앞으로 장기적 추세가 떨어질 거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뭐 안 떨어졌지 않느냐. 그럼 제 잘못입니까? 아니죠. 정부가 작심을 하고 집값 올리겠다고 하고 있으니까 이게 올라간 거지. 그러면 제가 이제 더 여쭤보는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 작심을 하고 이거 올릴 수 있겠냐. 올해도 올린다고 얘기를 해요. 집값을 말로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해요. 지금 잘 아시겠습니다만 올해도요, 정책 대출을 무려 육십 조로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명목 지디피 내로 가계대출 증가율을 막겠다는 거예요. 그럼 얼마냐? 팔십칠조 원 정도 이상 가계대출 늘어나지 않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육십 조는 정부가 빌려주는 거예요. 싸게 시중금리보다 일, 이 퍼센트 낮게. 그리고 남은 게 이십칠 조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시중에 실제 빌려줄 수 있는 돈도 없는 거예요. 정부가 다 빚내서 집 사게 한 거예요. 그게 이제 매입하는 것도 있고 전세하는 것도 있고 다 들어가 있죠. 생각해보면 그게 다 젊은 사람한테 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지난해, 지지난해는 서울에 있는 집을 사는 주력 그 연령 계층이 삼십 대로 돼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이제 더 이상 내려갈 게 없으니까 요새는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정말 기가 막혀요. 좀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데 뭐라고 그러냐면 제가 그거 보고 깜짝 놀랐는데 이제는 청년주택 드림대출이라는 걸 한다는 거예요. 청년주택 드림대출이 뭐냐면 그게요, 이십 살부터 스무 살부터 <laughs> 삼십구 세까지.
그거 다 부동산 떠받치는 돈이잖아요.
스무 살이 무슨 집을 사요. 이제 삼십 대도 수요가 안 되니까 스무 살한테도 돈 빌려서 집 사도록 하겠다는 거예요. 그것도 이제 안 되니까 또 금융위원장께서 뭐라고 하, 전 김, 금병환 위원장도 전 제가 기대했다가 정말 너무 실망스러운 게 뭐라고 하냐면, 여기 많은 분들이 보시니까 제가 이거 이제 공유해서 그분들 전달하라고 제가 하는 말씀이에요. 아, 이제는 공유주택을 하겠다는 거예요.
음.
밀, 인간인, 민간인들이 집을 살 수 있는 여력이 없으니까 정부가 반 대줄 테니 나머지 반만 가지고 집 사라. 이게 집, 저, 전부 다 수요가 없으니까. 그렇잖아요. 인구가 고령화되고 인구가 줄어들고 그리고 소득이 자꾸 늘지 못하고 이러니까 수요가 없으니까 집값 떠받치려고 지금 온갖 정책 대출하고 그러면서 자꾸 연령대 낮추고 이제는 공유주택까지 하겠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시 여쭤보는 거예요. 그거 안 하면 집값이 올랐을까요? 그러면 또 한번 여쭤보죠. 앞으로도 계속 할 수 있을까요? 못한다. 못하는 이유가 뭐냐? 우리나라 경제 점점 힘들고 세입이 없어요. 지금 이 적자를 너무 많이 봐서 걱정인데 앞으로도 계속 정부도 빚내가지고 계속 꼬나받고 있는 건데 계속 할 수 있을까요? 두 번째, 이현훈이 같은 사람이 계속 떠들고 있는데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쫓아가서 시위라도 하려고 그래요. 정말. 어떻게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미래 세대, 젊은 세대를 완전히 정말 희망 없게 만들어. 그래서 결혼 안 하고 아이도 안 낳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제일 낮은 출산율, 그래서 제일 빨리 늙어가고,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영 퍼센트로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제발 좀, 제발 좀 정신 좀 차리세요. 제발 이러지 마세요. 내가 있을 동안, 내가 재임할 동안만 안 터지면 됩니까? 그러시면 안 되죠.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뭐 영상 잘 보셨죠? 그러니까 제가 뭐 새로운 이야기를 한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께 계속 제 채널에서 또 여러 채널에서 여러 방송에서 제가 드렸던 말씀이기도 한데요. 우리나라 집값이 왜 이렇게 계속 올라가냐, 그에 대한 말씀을 제가 좀 요약해서 좀 약간 흥분까지 하면서 말씀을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공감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제가 요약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린다면, 예전에는 우리나라의 인구가 정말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고 있었고 또 소득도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집값이 뭐 서울 그리고 대도시의 집값이 전반적으로 다 상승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다. 그런데 이제는 인구가 지금 총인구도 줄어들고 있고 또 생산연령 인구는 굉장히 빠르게 줄어들고 있고 그것은 서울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거기에다가 그런, 어, 상황에서 이제 인구 고령화가 더더욱 빨리 진행되면서 이제는 더 이상 사람들이 이제 집을 살 수 없는 여력을 넘어서 이제는 경제성장 자체가 그게 이제 계속 영 퍼센트로 계속 추락하고 있다. 그러니까 인구도 줄어들고 또 소득은 소득대로 늘어나지 않고 있는데 어떻게 앞으로는 또 영 퍼센트로 계속 이제 추락할 텐데 어떻게 가격이 상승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전국적으로 보면 이미 가격이 전반적으로 지금 하락하고 있는 상황이고, 서울은 지금 아직도 좀 오르고 있다. 최근에 뭐 강남 지역을 필두로 해서 가격이 다시 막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게 정말 제대로 시장의 힘에 의해서 움직인 거냐는 거예요. 제가 볼 땐 그렇지 않다. 지금 뭐 인구 문제 말씀드렸고, 경제성장 말씀을 드렸고, 유일하게 이제 또 금리 문제가 있는데 금리도 예전처럼 이렇게 하락할 수 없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이제 공급 측을 이제 생각을 해보면, 공급이 새로운 아파트를 공급하는 것도 있고, 또 기존 주택, 기존 아파트가 시장에 매물로 나오는 것도 공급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신규 아파트 분양은 당연히 전반적인 건설 경기가 나쁘니까 당연히 줄어들 수밖에 없는데 그거 가지고 집값이 올라갈 거다 이렇게 전망하면 안 된다, 이런 말씀도 제가 계속 드렸고요. 또 뿐만 아니라 지금 이 물량, 이제 신규 공급은 줄어들지만 이제 기존 주택의 그 공급, 기존 주택의 매물 수는 자꾸 지금 늘어나고 있다. 이천이십이 년에 비교하면 지금 두 배 이상 증가한 상태다. 최근에 좀 잠깐 소위 이야기한 오쏘공, 오세훈 서울시장이 쏘아올린 그 공 때문에, 그래서 토지거래 허가 구역, 구역이라고 했던 곳이 뭐 묶였던 것을 갖다 풀었다가 다시 또 묶었다 이러면서 사람들이 다시 아, 이 집값이 올라가는 시그널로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래서 최근에 약간 매물을 좀 걷어들이는 것도 있지만 그래도 아직 이천이십이 년에 비교하면 거의 두 배 이상 많은 수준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특히 최근에 거래량도 지금 굉장히 급격하게 감소하고 있어요. 이런 상태인데 앞으로 집값이 계속 오른다 이렇게 계속 바람을 잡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그렇게 될 수가 없다. 그 이유는 뭐냐면, 최근에 그래도 집값이 좀 올라가는 것처럼 최소한 서울 강남 쪽은 그렇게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는 정부가 계속해서 빚내서 집 사라 하는 정책을 써서 그렇다 이런 말씀을 제가 계속 드렸잖아요. 뭐 이천이십이 년 중반 이후에 집값이 전반적으로 하락하고 뭐 부동산 피에프 문제가 발생하니까 정부가 서둘러서 뭐 특례 보금자리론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이제 부동산 규제를 막 풀고, 그리고 이제 연이어서 뭐 신생아 특례 대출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전반적으로 빚내서 집을 살 수 있도록 계속 수요를 정부가 일부러 만들어 준 거예요. 그것도 젊은 사람들한테. 젊은 사람들 그렇게 하니까 최근에 전반적인 그 주택 구매 연령을 보면 예전에는 사십 대가 주력층이었는데 이제는 삼십 대로 내려와 버렸다. 이제 그것도 이제 부족한 거죠. 이제 왜냐면 전 세계에서 서울 기준으로 보면 집값이 소득 대비로 제일 높은 수준이고, 또 이 가계 부채도 소득 대비로 제일 높은 수준이다. 그러니까 이미 너무 많이 올라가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빚내서 집 살 수 있는 여력도 좀 없게 되니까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제 연령층을 삼십 대에서 더 낮춰가지고 최근에는 아예 청년주택 드림대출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아예 스무 살부터 서른네 세까지의 그러한 연령층에 대해서는 무려 삼억을 또 빌려주겠다. 아이를 낳으면 사억까지 빌려주겠다. 또 이렇게 하면서 이제는 삼십 대가 아니라 이십 대한테 집을 사도록 이렇게 계속 유도를 하고 있는 게 정말 큰 문제다. 지금 대학생들 지금 그 소위 등록금 대출, 학자금 대출을 하고 나서도 대학 졸업할 때 취업이 안 돼가지고 그거 갚느라고도 등골이 휘고 있는데 지금 돈을 빌려주는 게 그게 정말 도와주는 거냐는 거예요. 그 도리어 집값만 뛰어가지고 절대 다수의 젊은이들이 도리어 더 집 살 수 없는, 그러니까 집을 사는 사다리가 정말 무너져 버리고 그러니까 결혼도 못하고 아이도 못 갖는 거 아니냐, 이렇게 계속 말씀을 드린 거고요. 또 그것도 부족해가지고 이제는 더더욱 이제 수요가 계속 없어지니까 제가 드리는 말씀 계속 그거예요. 수요는 계속 감소할 수밖에 없다. 인구 고령화 플러스 이 경제 성장률이 계속 하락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수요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수요를 억지로 막 만들어내는데 이제는 그것도 부족하니까 최근에는 아예 금융위원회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아예 공유 지분으로 하자. 그러니까 십억짜리 집이 있다면 본인은, 개인은 일억만 가지고 살아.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아예 정부가 아예 공유 지분으로 해서 같이 공동으로 사주겠다. 그리고 나머지 사억은 아주 싸게 빌려주겠다. 그러니까 일억 가지고 십억짜리 집을 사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실제 집값이 올라가 버리면 나중에 상당 부분은 그 개인한테 돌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해주겠다는 거예요. 결국 그렇게 해가지고 자꾸 집을 억지로 빚내서 사도록 만드는 거다는 거예요. 이건 정말 말이 안 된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죠. 젊은 사람들이 결혼하고 아이를 낳도록 하기 위해서는 빚내서 집 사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적으로 결혼하고 아이를 갖게 되면 보조금을 주십시오. 제가 계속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더더욱 나아가서 기왕이면은 부동산 가격을 전반적으로 안정화시켜야 된다. 그냥 계속 빚내서 집 사라는 식으로 도와주는 것처럼 하지 말고. 그래서 제가 악어의 눈물이라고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게 하지 말고 공공주택을 좀 늘려주고, 그리고 보유세는 좀 오이시디 평균 정도로 올려주고, 거래세는 좀 낮춰줘가지고, 그래서 기존 주택 매물이 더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선순환 되도록 좀 해라. 좀 계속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너무 말을 안 들어서 정말 아쉽고 정말, 어, 정말 속, 속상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기 지금 제가 그 몇 개 그, 어, 그 표영호 티비에 이제 그 영상에 뭐 댓글이 많이 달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댓글을 제가 지금 한번, 어, 쭉 봤는데요. 무려 천 개 이상 댓글이 달려 있네요. 여기 보시면 천 개 이상이면 굉장히 많이 달렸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여기 보시면 뭐 어떤 분은 뭐 이분이 애국자다, 뭐 제가 애국자라고 저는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이게 너무 당연한 이야기를 전 하고 있다는 거고, 이게 뭐 아이엠에프 전날까지도 괜찮다고 한 게 바로 이 나라 관료다. 그러니까 각자 도생해라. 거기에 대해서도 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정말 공유, 어, 이 공감해 주시고, 또 이 스무 살이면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학자금 대출도 못 갚는데 도대체 무슨 대출이냐, 이게 미쳤냐, 뭐 이런 말씀도 하시고, 지금 이거 청년 대출 이게 말이 되냐, 집값을 내려가지고 젊은 애들 집 사게 만들어야지 왜 또 빚내서 집 사라고 하냐, 정말 이게 나라 맞냐, 정말 이게 말도 안 된다, 정말 청년들 없이는 국가 살 수 없는데 정말 기성세대 정말 너무한다, 뭐 이런 말씀. 또 거기에도 본 중에 가장 중요한 영상입니다. 정말 미래 세대를 버렸어요 우리가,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런 드라마 보고 울지만 마시고 정말 우리 불쌍한 청년 이하 세대를 보고 좀 울어주세요. 정말 우리 정치인들이 국민 전체를 좀 바라보고요, 중산층을 바라보고 특히 우리 미래 세대를 좀 바라보고 좀 우리 정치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전 그런 생각을 정말 합니다. 그래서 너무 뭐 시원합니다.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사십 대, 육십 대 받쳐주라고 이십 대에게 평생 목줄을 채운다는 게 이게 정말 너무 어처구니 없습니다. 이게 정말 부동산 가격이 하락해서 저출산 문제를 해결해 주셔야지요. 뭐 청년 대출이라더니 결국 평생 노예를 만들어줄 셈이냐. 이게 정말 다 맞는 말씀 아닌가요? 그리고 청년, 그리고 정책 담당자들은 지들 집 비싸게 팔고 토끼면 그만입니다. 다음 담-, 담당자가 와도 똑같을 거고요. 정말 이게 나중에 뱃속에 태아 보고 집 사라고 태아 드림 대출도 나올 거다. 정말 그렇게 지금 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제는 청년주택 드림 대출까지 나왔는데 이제 십 대한테도 사랄 거고, 이제는 태어나는 그런 어린 아이한테도 하라고 할 거고, 이제 뱃속에 있는 태아한테도 집 사라고 태아 드림 대출도 나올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까지 하시는 거고요. 여기에 뭐 정말 교수님 말씀에 백 퍼센트, 천 퍼센트 동의합니다. 정말 제발 좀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습니다. 집값이 안 내려가면 정말 본격적으로 국가 소멸로 갈 거다. 이게 정말 맞는 얘기 아닌가요? 그냥 내 집값만 그냥 올라가면 좋은 건가요? 그러다 우리나라가 정말 이렇게 해가지고 완전 소멸로 가면 좋을까요? 지금 전 세계에서 제일 먼저 국가 소멸, 인구 소멸로 갈 나라가 대한민국이라고 지금 외국 전문가들은 걱정하고 있지 않나요? 또 어떤 분은 라가르드 그 전 아이엠에프 총재는 정말 집단 자살사회다 이런 이야기도 하고 있지 않나요? 또 뿐만 아니라 북한의 핵무기보다 더 무서운 질환 핵폭탄을 현재 짊어지고 있는데 그게 바로 우리나라의 저출산 고령화다, 이렇게 지금 외국 전문가들은 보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이제 걱정도 안 하고 도리어 점점 더 그 폭탄을 좀 더 키우고 있으니까 이게 정말 말도 안 되는 거 아니냐는 거죠. 그래서 뭐 속이 뻥 뚫리는 그러한 옳은 말씀입니다. 이런 말씀도 하시고, 뭐 이현훈 교수님 천 퍼센트 공감합니다. 정말 하, 정말 이거 너무 이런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일이 제가 다 댓글을 읽을 수가 없네요. 정말 여기에 정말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정말 반대하시는 분을 제가 찾을 수 없는 상황이네요. 전부 다 정말 엄청나게 공감을 많이 해주셔서 개인적으로도 감사하기도 한데, 이것을 정말 우리 정치인들 그리고 이런 정책 담당자들이 좀 보고 이게 정말 국민의 목소리구나 하는 걸 좀 깨달으셨으면 정말 좋겠다, 이런 생각을 정말 해봅니다. 제가 이렇게 하면서 제가 그냥 제 티비 채널도 아니고 <laughs> 표영호 티비 채널에 들어가서 그 영상도 일부 공유하고 또 거기에 올라가 있는 여러분 말씀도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또 공유도 해보면서, 어, 같이 제가 공부해 봤습니다. 여러분, 어, 표영호 티비 구독자분들 중에서 일부 제 채널에도 오셔가지고 구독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기왕이면 이런 영상을 많은 분들과 좀 공유해서 나누면서 우리 이 사회를 정말 제대로 된 사회로 만들어야 되겠다, 정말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